당신의 생일이 재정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작은 요소가 우리의 번영에 대한 믿음을 어떻게 형성하는지를 이해하는 열쇠가 될 수 있어요. 어릴 적부터 우리는 가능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메시지에 노출된 채 살아왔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종종 보이지 않는 장벽을 만들어내게 하지요. 이러한 연결점을 탐구하다 보면 우리 자신의 생일이 진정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반영함으로써 재정적 역사를 새롭게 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를 통해 제한적인 믿음을 떨쳐내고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일 수 있지요. 당신의 어린 시절을 생각해 보세요. 돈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거나 인생에서 모든 것을 가질 수는 없다는 말을 몇 번이나 들었나요? 이런 무해하게 들리는 생각들이 우리의 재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분석하면서 우리는 그것을 가능성으로 바꾸는 방법을 배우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에너지를 재조정하고 부유한 삶을 창조하는 강력한 단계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재정 생활에 미치는 힘을 인식하게 되면 기회의 세계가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소망과 일치시킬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중점을 두기 시작하죠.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우리의 잠재력을 열어주는 데 필수적입니다. 더욱이 우리 각자는 고유한 능력과 재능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탐구하면 새로운 수입원과 개인적인 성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믿음과 재정 간의 연결은 탐험의 여정이 되어갑니다. 이 모든 것을 되돌아보면서 흥미로운 질문이 떠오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야기와 생일을 어떻게 활용하여 재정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우리 각자는 경험의 짐을 지닌 채 살아가며 이를 이해함으로써 번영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의 재프로그래밍이 갖는 본질입니다. 우리의 개인적 이야기를 드러내고 이해하고 활용하여 더욱 풍요로운 미래를 만들기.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우리가 탐험할 여정의 아름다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려고 생각할 때 반복되는 간단한 행동이 우리 삶에 미치는 힘을 인식하는 것은 매혹적입니다. 자신의 생년월일을 계속해서 쓰는 것은 단순한 신체적 행동이 아니라 우리의 개인 에너지를 높이고 우리가 받을 자격이 있는 풍요와 연결되는 의식입니다. 이것을 할 때 우리는 뇌 안에 새로운 패턴을 만들어내기 시작하고 번영을 끌어당길 수 있는 새로운 정체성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 연습은 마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관심을 기울이면 그것들이 자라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예전에는 손이 닿지 않던 것들을 가져다 줍니다. 놀라운 것은 이러한 변천이 단순히 마음의 레벨에서만 발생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생년월일을 쓰면서 우리는 또한 높은 감정 상태를 창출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감사함과 행복을 느끼면 우리의 잠재의식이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이 변화합니다. 부족함을 바라보는 대신 우리는 풍요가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현실임을 믿기 시작합니다. 이 믿음이 뿌리 내리면 주변의 모든 것이 이 변화를 반영하게 되어 우리의 일상에 새로운 시각을 창출합니다. 이 실천이 처음 보이는 것보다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인내와 끈기를 가르쳐 줍니다. 즉각적인 결과를 바라기보다는 변화의 과정과 여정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웁니다. 의심이 드는 순간에 이 행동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균형을 되찾고 명확함과 동기를 되돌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마음이 기너리시 되고 각 행은 우리가 우주가 제공하는 모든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확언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 기술을 실천할 때 우리는 우리의 삶에 새로운 에너지를 초대하고 저항 없이 풍요가 들어오도록 허용합니다. 이는 자신감과 자기 신념의 끊임없는 춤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우리 내면의 잠재력에 대해 우리는 무엇을 더 발견할 수 있을까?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는 여정은 끝나지 않았으며 여기에는 탐험할 무한한 가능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깊고 풍부한 변화를 계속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단계를 밟아야 할까요?
감정은 우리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세상과 우리의 열망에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형성합니다. 만약 우리가 만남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감정의 강도가 이 실천을 이끄는 핵심 요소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감정을 연료에 비유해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당신의 꿈을 실현하고자 하는 열망에 힘을 주는 것입니다. 깊은 감정을 느낄 때 우리의 에너지는 한층 더 강력해지고 이는 마음과 우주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쓰여진 각 단어는 감정의 무게를 지니고 있어 우리가 원하는 것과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 사이의 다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우주와 연결되는 방식 중 하나이며 우리는 그것을 종종 볼 수 없지만 내부 깊숙이 느낍니다. 당신의 열망에 대해 글을 쓸 때 감정이 흘러넘치도록 하세요. 벽을 치지 말고 자신의 감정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당신이 확신을 가지고 글을 쓸 때 단순히 단어를 종이에 쓰는 것이 아니라 우주에 강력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각 문장은 당신의 의도를 반영하는 메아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당신의 글쓰기 실천은 용기와 믿음의 행위가 됩니다. 이 감정적 연결을 통해 당신은 진정으로 끌어당기고 싶은 것과 내면의 주파수를 조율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당신의 의지와 우주 간의 춤으로 생각할 수 있으며 각 단계가 중요하고 심장박동의 리듬이 우주에 울려 퍼집니다. 시각화는 이 과정에서 또 다른 강력한 도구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마음속으로 그릴 때 이는 실체화됩니다. 이러한 실천은 단순히 꿈꾸는 것이 아니라 그 꿈이 이루어질 때 따라오는 감정을 느끼는 것입니다. 번창하는 자신의 삶을 시각화할 때 당신은 단순히 꿈꾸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에너지를 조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마음에 지피에스를 설치하여 당신이 진정으로 소망하는 것을 우주에 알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 꿈이 가져다주는 기쁨과 감사, 만족을 느껴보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성취 여정에서 적수 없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천에서 생성되는 감사의 순환도 동등하게 중요합니다. 이것은 만남이 단순히 받는 것이 아니라 기념하는 것이 되는 공간을 만듭니다. 이미 이룬 것에 대해 인식하고 감사할 때 더 많은 풍요를 받을 수 있는 문이 열립니다. 이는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 같으며 우주에게 더 많은 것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감사의 주파수는 당신의 소망을 끌어당길 뿐만 아니라 개인의 진동을 더욱 높여줍니다. 이 즐겁고 능동적인 순환에 빠질 때 당신 앞에 열리는 모든 가능성을 생각해 보세요. 발견과 성공의 여정에서 다음 단계에서 무엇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제한적인 믿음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쌓아온 보이지 않는 벽과 같습니다. 어릴 적부터 우리는 경험, 말, 삶의 사건들로 인해 종종 우리가 할 수 없다고 믿게 됩니다. 이러한 믿음은 두려움과 불안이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는 결핍의 순환으로 우리를 이끌 수 있습니다. 어두운 미로 속에서 각 코너가 부정적인 믿음을 나타낸다고 상상해 보세요. 빛을 보는 것이 어렵죠. 그렇죠? 하지만 이러한 장벽을 인식하게 되면 우리는 자유로워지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그들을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저항의 한 형태이며 우리를 변화하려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이러한 믿음에 도전할 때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주변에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나는 할 수 없어라는 말 대신 내가 왜 할 수 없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의 변화는 이전에는 닫혀 보였던 문을 열어줍니다. 어린 시절의 호기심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아서 새로운 것을 탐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덜 두렵고 더 초대받는 곳이 되어 우리 스스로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됩니다. 작은 승리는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더 높은 꿈을 꾸고 우리의 잠재력을 믿게 합니다. 생년월일을 적는 것은 강력한 상징적 행위입니다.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과의 계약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과거의 족쇄를 떨쳐내기로 다짐합니다. 각 숫자는 우리의 내러티브를 새롭게 쓰고 부정적인 경험을 배움으로 바꿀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간단한 행위는 우리가 누구인지 그리고 누구이기를 원하는지에 대해 깊은 성찰을 초대합니다. 희망을 새롭게 하고 성취와 행복이 가득한 삶을 구상할 기회의 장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한적인 믿음을 탐구할 준비가 되면 자기 발견의 여정은 계속되고 놀랍고 여러 가지가 기다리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리미츠는 우리가 받아들일 때만 존재합니다. 이 새로운 관점을 탐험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새로운 기회의 계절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벽에 도전함으로써 자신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변화를 향한 탐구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일관성은 우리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기둥 중 하나입니다. 매일 하루의 한 부분인 생일을 쓰는 것이 단순한 작업이 아니라 새로운 현실을 형성하는 강력한 단계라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이 활동에 이십일 일 동안 헌신하면 우리 마음속에 새로운 패턴이 생성되기 시작합니다. 내일은 우리가 되고 싶은 대로 자신을 강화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반복할 때마다 우리는 단순히 글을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과 명확성을 줍니다. 이러한 연습은 어떤 이들에게는 사소하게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작은 행동들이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저항을 지속적으로 가져가는 것은 우리가 몰랐던 새로운 정체성과 가능성을 지니고 있음을 알게 해줍니다. 일관성에 집중하면 미세한 변화가 깊은 변혁으로 이어질 것이 분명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생각, 반응, 심지어 감정의 방식이 변화하기 시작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잠들어 있던 새로운 버전의 자신을 깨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그 안에는 가능성과 결단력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의식의 지속성이 진정한 차이를 만듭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우리의 목표와 소망에 대해 성찰할 수 있는 초대이며 우리의 행동에 명확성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점차적으로 우리의 삶이 우리가 진정 원하는 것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결국 이러한 작고 매일 하는 행동들이 쌓여가며 여러 분야에서 큰 변화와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변화가 항상 즉각적이지 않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차이를 알아차리기 위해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일관성의 마법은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것을 쌓아가는 데에 있습니다. 매일의 간단한 행동을 통해 우리는 자신에 대해 그리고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것에 대한 큰 깨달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의식을 매일 실천하기 시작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결정에서 어떤 새로운 길이 열릴 수 있을까요? 진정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우리가 공유된 의도의 힘을 생각할 때 그것이 우리의 삶에 미칠 수 있는 큰 영향을 금방 깨닫게 됩니다. 같은 꿈과 열망을 가진 사람들과의 연결은 풍요의 실현을 위한 비옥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모두가 같은 진동수로 공명하는 공간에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 통합되고 조화로운 집단 에너지는 단순한 욕망의 개념을 구체적인 현실로 변화시킵니다. 혼자 꿈꾸는 사람은 험난하고 외로운 여정을 경험할 수 있지만 다른 이들과 힘을 모으면 길이 밝혀지고 힘이 배가 됩니다. 우리가 한 그룹으로 모일 때마다 우리의 개인적인 의도는 다른 사람들과 얽혀지며 지원과 동기부여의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그룹의 각 구성원이 소중한 기여를 통해 특별한 진동장을 만드는 것은 놀랍습니다. 믿음과 긍정으로 가득한 이 공간은 우리의 소망을 실현하는 가속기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꿈이 단순히 개인의 힘에 의해 실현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목소리가 하나가 되어 희망과 번영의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서로를 지원하는 번영을 목적으로 하는 실천에 헌신할 때 재정적인 변혁은 배가 됩니다. 혼자서 겪을 수 있는 고난이 공동의 여정으로 변모하죠. 이 협력은 개인에게만 이득을 주는 것이 아니라 풍요의 사이클로 우리를 연결합니다. 결과적으로 번영은 우리의 삶을 넘어 커뮤니티를 풍요롭게 합니다. 각자의 관대함과 의도가 긍정적인 방식으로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파동을 만들어내는 듯한 느낌이죠. 개인과 집단 사이의 이 춤을 통해 우리는 더 큰 것의 일부임을 인식하게 됩니다. 궁금한 점은 어떻게 함께 번영의 고리를 강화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자신의 목표를 추구할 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의 꿈에 적극적으로 협력하기로 결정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다음 단계가 우리를 놀라게 할지도 모르고 아직 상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가능성과 경로를 밝혀줄 것입니다. 변화는 욕망에서 시작됩니다. 꿈꾸는 것이 큰 일을 이루기 위한 첫걸음이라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변화가 필요한 순간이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감정, 내면의 열정이 실제로 원하는 것을 추구하도록 우리를 이끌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행동하기로 결정할 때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꾸준히 이것을 실천하는 것이 변화를 일으키는 열쇠입니다. 단순히 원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닌 매일의 노력을 통해 그 욕망을 행동으로 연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우리 개인적인 재정과 삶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 여정에 전념하면서 우리는 번영이 단순한 통장 잔고의 숫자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스며드는 에너지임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이 흐름을 타고 우리의 진정한 열정과 목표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입니다. 이렇게 풍요로운 마인드셋을 키워나가면 기회가 눈앞에 더 자주 그리고 명확하게 나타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열린 마음은 우리를 더 수용적으로 만들어주어 삶이 긍정적이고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놀라움을 안겨줍니다. 또한 변화의 과정은 실천과 감정을 포함합니다. 우리의 행동에서 일관성을 유지하고 감정의 힘을 결합할 때 꿈이 현실이 되는데 필요한 비옥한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매일의 작은 발걸음, 작은 노력 하나하나가 우리의 자신감과 자신에 대한 인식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우리는 원하는 것을 이룰 뿐만 아니라 더 건강한 관계를 구축하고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여지를 마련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큰 진전을 이룬 것입니다. 이제 큰 질문이 남습니다. 당신은 이 새로운 여정에 전념할 준비가 되었나요? 변화는 지금 여기서 시작되지만 이것은 지속적인 과정입니다. 이 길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용기와 결단력으로 받아들인다면 당신의 삶이 어떻게 달라질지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 과정을 깊게 들어가면서 진정한 여행은 이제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여정은 놀라움과 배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